듀얼 모델 촬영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송풍구 섹션 조립 시작하겠습니다. 스텝 모터를 먼저 조립해 줍니다. 스텝 모터 모양 그대로 이쁘게 되어 있죠. 그래서 맞춰서 팬을 움직여 주면서 딱 자리를 잡으면 나사 두 개를 먼저 조립해 줍니다. 커넥터는 빼냈던 상단에 있는 구멍으로 잘 빼주시고, 빼는 것뿐만이 아니라 최초에 정리되어 있던 대로 움직이지 않도록 잘 잡아줍니다. 잘 잡아서 빼준 다음 구멍이 뚫려 있는 부분이 하단이고 막혀 있는 부분이 상단입니다. 위아래를 잘 확인한 후에 그릴부터 조립해 줍니다. 그릴은 자 보면 상단 쪽에 이렇게 후크 두 개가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 두 개를 이 상단에 뚫려 있는 구멍에다 먼저 끼워 넣은 후에 눌러주면 이렇게 그대로 후크가 물려 들어가면서 조립이 됩니다. 자, 전면 그릴 후크까지 끼워준 후에 아래쪽에 나사 두 개를 고정해 줍니다. 이 나사는 우리가 많이 보는 스텝 모터 나사랑 비슷한 크기의 나사 두 개니까 다른 나사랑 헷갈리지 마시고 이렇게 고정해 줍니다. 좌우측에 있는 커버는 이런 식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자, 빨강이라는 것은 아까 조립한 스텝 모터의 빨간색 커넥터, 그리고 왼쪽 1번, 왼쪽 2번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때 먼저 조립해 주셔야 되는 거는 짧은 커버. 자, 보시면 이쪽 커버가 이 커버보다 짧습니다. 짧은 커버 먼저 조립을 해줍니다. 후크 모양을 보시고 후크가 아래쪽으로 있다는 거는 이게 위쪽이라는 거죠. 물론 글자체를 봤을 때도 이쪽이 위쪽입니다. 자, 그래서 갖다 놓고 이 구멍들에 아까 손으로 짚었던 후크들이 들어갈 수 있도록 자리를 잘 잡아준 다음 아래쪽으로 내려서 조립합니다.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자, 이 후크 모양들을 보시고 후크를 여기 구멍에 맞춰서 잘 끼워 주시고 반대쪽도 확인한 후에 내려주시면 자, 깔끔하게 조립이 됩니다. 지금 어렵지 않게 조립했지만 그 이유는 이 순서를 잘 맞춰서 조립했기 때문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순서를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 아까 분해했던 아래쪽에 있는 나사, 이때 이 나사는 둥근 머리 나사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접시머리 나사가 들어간다는 거 잊지 마시고 나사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무 나사나 막 박지 마시고요. 조립 완료. 반대쪽 오른쪽 송풍구 섹션도 동일한 방식으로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이 커넥터 색깔 빨간색과 파란색 이 두 개를 잘 구분해서 조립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 좌 빨강, 우 파랑이라고 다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빨간색 커넥터 연결된 송풍구를 여기다가 아까 우리 최초 분해할 때와 마찬가지로 바람 나오는 그릴 방향을 정면으로 오게끔 이렇게 놓고 끼워줍니다. 마찬가지로 우파랑 커넥터 파란색 들어오는 부분을 오른쪽에 얹어주고 이게 위쪽으로 가게끔 해서 자리를 잡아줍니다. 이렇게 잡아준 후에 아래쪽에서 보고 방금 연결한 송풍구의 나사 구멍과 최초 잡혀있는 나사 구멍이 맞도록 잘 위치를 잡아줍니다. 그 다음 잘 보이는 곳부터 하나씩 조립해줍니다. 이때 안쪽 송풍구와 나사 구멍이 잘 맞지 않으면 이렇게 조립했을 때 헛바퀴 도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으니까 나사 구멍을 잘 맞춰 놓고 조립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참고로 이 부위를 고정하는 나사는 다른 나사들보다 좀 길기 때문에 나사 헷갈리지 않도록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아래쪽이 고정되고 나면 이제 상단으로 올라갑니다. 제품을 세워서 최초와 마찬가지로 커넥터 두 개를 구멍에 넣어 주시고 뒤쪽 커넥터와 색깔에 맞춰서 잘 끼워 주시고 빨강, 파랑 두 개의 위치에 맞춰서 끼워줍니다. 끼워주고 상단 케이블도 이게 좌우로 움직일 수 있도록 여유 공간을 조금 확보해 줘야 합니다. 그래서 최초 선 여유 길이 사진 확인하셔서 최초 찍어 놓은 사진과 비슷한 수준으로 선 길이를 위치해 주신 다음에 여기 고정하는 철사를 이용해서 잡아줍니다. 다음은 반대쪽 디스플레이 조립해 줍니다. 디스플레이는 이 아래쪽 커넥터들을 잘 끼워 주시고 케이블들을 잘 끼워 주신 다음에 자리를 잡고 커버를 뒤쪽에다가 맞춰서 이렇게 후크 위치 잘 보시고 조립해 줍니다. 다음 상단 커버 조립해 주겠습니다. 나사 하나, 둘, 세 개 조립해 줍니다. 살짝 눕혀서 아래쪽 백판 고정해주는 나사 두 개 조립해 줍니다. 디스플레이까지 조립 완료한 후에 이렇게 커넥터를 조립해 줍니다. 커넥터를 다 연결해 주시고 나면 상부 송풍구 섹션 조립 완료됩니다. 잊지 마시고 반드시 케이블 타이는 조립 완료 후에 끊어서 치워 주셔야 됩니다. 이거 혹시라도 까먹고 조립하시면 큰일 나죠. 팬 모터 섹션 조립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아래쪽은 이제 빨간색 커넥터였으니까 모터 상하 헷갈리지 않도록 잘 챙기셔서 커넥터 모터 구멍에 넣어서 반대쪽에서 당기고 선부터 정리를 해줍니다. 항상 모터를 조립할 때는 모터 위치가 제대로 잡힐 수 있도록 꾹꾹 눌러주신 다음에 모터 커버를 씌워줍니다. 나사로. 아래쪽에는 이렇게 불투명하고 더 큰 임펠러 타입 팬을 조립해 줍니다. 모터축 모양 보고 잘 끼워준 다음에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조립을 해줍니다. 다음은 상부 모터 동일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상부는 이렇게 노란색 커넥터입니다. 커넥터부터 집어 넣어서 반대쪽으로 잘 꺼내 주시고, 마찬가지로 모터를 자리를 잘 잡아주고 모터 커버 조립해 줍니다. 모터 커버 조립 후에 유광 임펠러 타입 팬을 끼워줍니다. 끼워주고서 너트로 조여주시면 이제 두 가지 팬이 다 조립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세 개의 커버를 조립해 주시면 되는데 알파벳 B 모양의 커버를 먼저 끼워 주겠습니다. 이 부분을 조립할 때는 가이드들이 여기 보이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가이드들이 이 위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 사이사이에 잘 끼워질 수 있도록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그냥 막 끼우다가 한두 개씩 빠져나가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걸 잘 유의하면서 놓고 아까 뺄 때와 마찬가지로 각을 잡아서 넣어줍니다. 넣고서 보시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끼면 이런 식으로 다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다음에 살짝 밖으로 빼고 이 상태로 잡은 상태로 하면 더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 들어가도록 이렇게 다 확인하시면서 쑥 밀어 넣습니다. 잘 들어갔죠? 확인한 후에 아까 이 부분에서 우리가 분리한 나사는 총 7개입니다. 그래서 7개를 잊지 말고 다 조립해 줍니다. 자, 위에서부터 하나, 둘, 아래쪽에 셋, 요 안쪽에 넷, 다섯, 여섯. 가장 많이 놓치시는 여기 귀퉁이에 있는 것 일곱. 나사 조립한 후에는 뒤집습니다. 뒤집어서 아까 분리했던 커버를 조립해 줍니다. 나사구멍 보시고, 자, 이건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끼워 주시면 됩니다. 끼워주고 여기서 나사는 6개입니다. 6개 잊지 마시고 조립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순차적으로 조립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이 안쪽에 다섯, 자, 여섯. 자, 이렇게 6개까지 조립하고 나면 팬 모터 섹션 조립 완료입니다. 다음은 PCB 박스 조립 진행하겠습니다. PCB 박스는 뒤에 이렇게 후크들이 있으니까 이 구멍에 맞춰서 잘 끼워준 후 밑으로 내리면 고정됩니다. 그 다음에 안쪽에 보이는 나사 하나 고정해주면 PCB 박스 조립은 완료되고, 그 다음 이제 전원선을 잡아주었던 후크, 자, 이 후크를 이용해서 한쪽에 걸어주시고 반대쪽에 나사 하나 박아주시면 전원선까지 고정이 완료됩니다. PCB 박스 커버를 조립해주고 하단에 커버 고정 나사를 하나 조립해줍니다. 자, PCB 박스 조립 후에 이제 상부에 하나씩 조립 진행하겠습니다. 팬 모터 섹션 조립하겠습니다. 다른 상부 올리는 것과 마찬가지로 자, 후크 위치를 잘 확인하시고 이쪽으로 제대로 끼워 넣어 주신 다음에 나사 위치를 보고 나사 구멍과 일치했는지 확인 후 이상 없으면 제대로 조립하신 겁니다. 하단에 나사 두 개만 고정하면 팬모터 섹션은 고정 완료입니다. 다음은 상단 송풍구 섹션을 조립하겠습니다. 이때는 저희가 지금 갖고 있지 않지만 현장에 있는 이 단열, 팔자 모양의 단열재 반드시 이 위에 올려주신 후에 송풍구 섹션을 올릴 수 있도록 합니다. 송풍구 섹션 조립 시에는 반드시 제가 잡고 있는 이 뒤 백 프레임을 잡아서 조립할 수 있도록 합니다. 위치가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은 다음에는 전면에 있는 나사 두 개, 후면에 있는 나사를 조여서 안정적으로 고정시켜 줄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은 아까 분해했던 상부에 있는 소형 PCB를 조립해 주겠습니다. 소형 PCB는 뒤쪽에 이렇게 후크 두 개가 달려 있으므로 반드시 후크 두 개를 여기에 걸어준 후에 상부 나사를 체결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은 이오나이저를 조립해 줍니다.
소형 PCB와 이오나이저를 조립한 후에는 각종 아까 분리했던 커넥터들을 하나씩 모두 끼워줍니다. 상단 송풍구 섹션에서 내려온 커넥터들은 아까 보여드렸던 이 작은 후크 사이의 공간에 모두 다 끼워 넣을 수 있도록 합니다. 선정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향후 이 아래쪽 커버를 조립할 때 굉장히 애를 먹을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에서 내려오는 케이블은 이렇게 끼워주는 공간이 있으니까 다 끼워서 선 정리를 해주고, 자, 다음 뚜껑이 잘 닫힐 수 있도록 정리를 잘 해주시고, 그래서 PCB 박스에 상단 후크를 걸어줍니다. 걸어준 후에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케이블이 잘려 있어서 좀 문제가 있지만, 자, 현장 갔을 때 여러분들은 이런데 케이블들 잡아주는 두꺼운 철사들이 달려 있습니다. 그 철사들로 케이블을 잘 조여서 왼쪽, 가능한 한 왼쪽으로 잘 붙어 있을 수 있도록 선 정리를 해줍니다. 자, 필요에 따라 어쩔 수 없이 여기서는 그 선 정리하는 케이블 대신해서 전기 테이프로 간단하게 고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는 자, 고정시킬 수 있는 케이블이 있으니까 그걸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하부 전면 커버, 좌우측 커버 하나씩 조립하겠습니다. 좌측 커버 먼저 조립합니다. 좌측 커버를 조립할 때는 이 제일 하단에 있는 이 후크를 먼저 아래쪽에 잘 끼워 주시고, 자, 기울인 상태에서 그 다음 이 왼쪽 끝단에 있는 이런 후크들이 이 홈으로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위치를 잡으신 후에, 자, 뒷면, 후면 후크부터 잘 끼워줍니다. 끼워준 후에 자, 다리를 잘 잡고 상부에 있는 이 고정 나사를 먼저 끼워주시면 조립 완료됐습니다. 이때 이 끝 라인이 깔끔하게 잘 떨어졌는지 반드시 확인 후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합니다. 다음은 하부 우측 커버를 조립합니다. 마찬가지로 아래쪽부터 끼워주신 다음 이 후크들이 다 잘 끼워지도록 확인하시고 뒷면을 먼저 잘 조립해 줍니다. 그 다음 이러한 후크들 다 잘 걸릴 수 있도록 가운데도 꾹꾹 눌러서 조립해 주시고, 상단 나사, 중앙의 나사까지 조립해 주시고 나면 이렇게 끼운 후에 마찬가지로 우측도 이 라인이 깔끔하게 떨어지는지 반드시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가운데 프레임 아래쪽에 걸어 주시고 세우기 전에 이 고리 잘 걸어 주십니다. 걸어주고 닫아서 마찬가지로 이 가운데 있는 커버 같은 경우도 위에서 아래로 내려올 때 툭 튀어나오지 않고 깔끔하게 내려와 줘야 조립이 제대로 완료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먼지 필터 좌우 조립해 주시면 끝났습니다.